<laughs> 아저씨 잡혔어요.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칠일 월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 어, 밥 먹고 딱 봤는데 콜이 없어요. <laughs> 콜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망했다 이러고 단톡방에서 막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 글 남기고 막 그런 얘기 하고 있는 와중에 콜이 갑자기 딱 뜨는 거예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콜이 뜬 거예요. 그래서 오, 이거 뭐야 하고 잡았죠. 나이스 하죠? <laughs> 여기 바로 의왕 여기 고깃집 있거든요. 번화가 쪽에. 거기서 천천동 수원 가는 거, 천천동 가는 콜이고요. 단가가 말도 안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일단 잡았습니다. 와, 오늘 엄청 추워가지고 나름 따뜻하게 입었는데도 지금 추워요. 큰일 났어요. 그 생각을 못했던 게 바지랑 상체는 따뜻하게 입었는데 신발을 생각을 못했어요. 신발을 맨날 신던 거 신어가지고 지금 나오자마자 느꼈던 게 와, 신발 잘못 신었다. <laughs> 이런 날은 겨울용을 신어줘야 되는데 와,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일단은 나왔으니까 오늘은 어떻게든 버텨보겠습니다. 어, 진짜 춥네요. 자, 어, 저희 그리고 저희 단톡방에 지금 솔직히 여섯 명 있거든요. 여섯 명 있는데 한 스무 명까지 한번 뭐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같이 정보 공유도 하고 콜카드 공유도 하고 그냥 으쌰으쌰 하실 분들 있으시면은 저한테 개인톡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같이 열심히 재밌게 일하면서 전동휠이나 킥보드 정보, 사고 관련돼 있는 전문가들이 있어요, 저희 방에는. <laughs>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뭐 조언도 구하고 뭐 하여튼 서로서로 윈윈할 수 있는 방이니까 한 스무 명까지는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한테 개인톡을 주시면 제가 이렇게 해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자, 저는 일단은 첫 번째 콜 천천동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천천동으로 함께 가시죠. Let's go! 유후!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십이 분이고요. 천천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콜은 없는데 여기 제가 오면서 경유가 있어가지고 어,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자, 여기서 지금 어, 콜이 없어요. 콜이 없어서 일단은 지금 시간대가 여덟 시 십삼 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일단 뜨는 거 아무거나 잡는 게 이득인 것 같습니다.
방금 제가 여기서 그 별내동 가는 거 칠만 원짜리를 잡았어요. 근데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나오는데 별내동에서도 너무 안쪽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는 한 번도 가본 적도 없고 조금 쫄려가지고 <laughs> 콜 뺐습니다. 콜 빼고 나니까 이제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짜리 콜 하나씩밖에 없는데 후회되기도 하지만 아, 솔직히 자신 없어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삼십삼 분이고요. 저는 화서 쪽에서 금곡동, 아니다, 그 구운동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송도 가는 콜이 사만 오천 원짜리 키워 먹다가 빠져버려가지고 <laughs> 지금 세댔다가 여기 때마침 여기 바로 앞에서 콜이 떠가지고 이거 잡았습니다. 아, 똥이긴 한데 어쩔 수가 없어요. 반월동 가는 거고요. 반월동으로 일단 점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반월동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Let's go. 유후. 으짜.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사 분이고요. 반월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약간 병점이랑 더 가까워요. 병점이랑 더 가깝고 콜은 떠 있는데 뭐가 좋을지 아직 가늠이 안 잡혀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칠 분이고요. 여기 지금 나오면서 콜을 잡았는데, 그러니까 외삼미동에 있는 콜을 잡았어요. 청라 가는 콜 잡았고요. 얼마나 걸릴까? 네, 한 시간 정도는 걸릴 것 같고요. 지금 손님하고 거리는 그래도 한 이, 조금 떨어져 있어요. 한 이, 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손님한테 십 분 정도 기다려달라고 하니까 천천히 와도 된다고, 아직 음식 먹고 있다 그래서 그냥 천천히 갔다가 청라 한 시간, 한 시간 정도면은 충분히 갈 것 같습니다. 이천 시간에 육만 오천 원 나쁘지 않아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청라 가면은 청라에서도 번화가가 있어요. 저도 자주는 가보긴 했지만 죽은 적도 많긴 해요. 청라 거기를 가면 일단 다행인 게 여기 도착지가 그 번화가 제가 찍어놓은 그 네이버 지도상으로 찍어놓은 거기 바로 옆에 아파트예요. 그러니까 도착지가 콜밭이죠. 그래서 저한테도 이게 카카오로 떴을 때 콜밭 도착이라고 떠 있었었어요. 그래서 아, 여기구나 하고 그냥 일단 잡은 거였는데 역시나 맞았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은 가고 있고, 일단 사나님들 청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라로 함께 가시죠. Let's go. 유후.
계속 직진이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어, 일단은 지금 열 시 이십 분이고요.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여기 오면서 계속 콜을 봤는데 콜이 없어요. 진짜 콜이 하나도 안 뜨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이거 망했다. 청라가 나를 또 오늘도 나를 이렇게 죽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뭐 그러고 오고 있다가 어, 다행히 여기 주차장 들어와서 광명 그 케이티엑스 역 있잖아요. 거기 가는 콜 잡았습니다. 나이스. 어, 원래 못 잡는 건데 <laughs> 진짜 운이 좋았어요. 손님한테 가서 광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광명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Let's go. 유후. 안녕하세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사 분이고요. 여기 광명역 도착했습니다. 어, 오는 길에 여기 근처 와가지고 봤는데 콜이 없더라고요. 여기도 그냥 간간히 조금씩 뜨는 느낌? 그래가지고 아, 망한 건가? <laughs> 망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죠. 근데 때마침 지금 제가 있는 곳 반대편 쪽이죠. 저 끝쪽에서 콜이 하나 떠 있었어요. 그 백옷 가는 게. 그래서, 그래서 그거 미리 잡아놨습니다. 자, 손님하고 거리는 가까워요. 저기 저 끝쪽 라인이니까 금방 갑니다. 자, 백옷으로 가고, 백옷이 아무래도 콜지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거기서 백옷도 좋고 소래포구까지 콜을 상황을 보면서 조금 지금 시간대가 이제 도착하면은 열한 시 반이 넘을 테니까 가장 센 거 잡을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경기 남부로 내려오는 센 거, 수원이나 동탄, 뭐 용인까지 가면 너무 좋고, 그래서 일단 최대한 센 걸 한번 잡는 방향으로 콜을 보겠습니다. 사나이님도 일단은 백옷으로 갑니다. 백옷으로 함께 가시죠. Let's go. 유후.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이십팔 분이고요. 여기 백옷에 도착을 했어요. 어, 여기 도착하니까 뭐 검단 들어가는 게, 인천 검단 들어가는 게 사만 원, 다시 청라 들어가는 게 삼만 오천 원, 이렇게 몇 개, 한 세 개, 네 개 떠 있었는데 일단은 안 잡았습니다. 제가 어차피 다시 지금 그쪽으로 들어갈 생각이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아쉬웠던 건 제가 여기 거 잡고 출발하는데 평택 소사벌 가는 게 육만 오천 원에 뜨더라고요. <laughs> 아쉬웠어. 충전을 한번 해줄까요? 아, 뭘로 충전할까? 식스로 할까? 레드불.
삼천이백 원이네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어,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사십 분이고요. 지금 여기 배곧 도착해가지고 어, 이거 하나 사고 그 다음에 화장실 잠깐 갔다 오, 왔는데 거기서 광주 가는 콜 잡았습니다. 나이스! 일단 요거 한 잔 시원하게 한 모금 마시고, 아우 좋다. 아우, 체력 보충을 해야죠. 이제 열한 시 사십 분밖에 안 됐으니까. 그 다음 콜이 광주 가는 거다 보니까 그래도 한 오십 분 가까이? 오십 분 정도는 운행을 해야 돼요. 자, 광주 가는 콜은 여기 제가 아까 전에 도착해 가지고 어, 여기 그 배곧 번화가 쪽도 좋지만 소래포구까지 콜을 본, 보려고 했거든요. 소래포구까지 콜을 본, 봤는데 소래포구에서 콜이 떴어요. 이게 광주 가는 콜인데 광주 원래 오만 원에 떴다가 육만 원까지 오르더라고요. 근데 그걸 잡으려고 했는데 못 잡았어요. <laughs> 못 잡았는데 다시 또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잡았습니다. 원래는 수원 들렸다 봉담 가는 게 오만 원짜리가 있었는데 수원 어딘지 몰라가지고 안 잡았는데 그게 오만 오천 원에 그냥 빠지더라고요. 이거 광주만 노리고 있었어요, 나름대로. 근데 광주가 다행히 저한테 잡혔습니다. 추운데 요거 마셨다고 더 춥네. <laughs> 이제 따뜻한 커피를 마실 때가 온 거네. 아, 손님한테는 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천천히 와달라고 하고, 실질적으로는 오 분이면 가요. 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였는데 제가 막 그렇게 빨리 달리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냥 천천히 갈 생각으로 십 분 걸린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광주, 광주역 근처인 것 같은데 하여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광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Let's go. 유후.
안녕하십니까, 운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후 한 번만 불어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고, 아, 이 도로로 갈 수도 있긴 한데 조금 무서워서 이 도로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길을 찍어 보니까 저기 큰 도로로 가는 자전거 도로가 있는데 거기는 약간 자동차 도로랑 같이 돼 있는 곳에서 조금 위험해서 그냥 인도로 찍었어요. 인도로 찍으니까 이렇게 이제 인도가 깔려 있는 길로 안내를 해줘요. 그래서 그 길로 해서 가는 게 그래도 안전할 것 같아서 이 길을 선택했습니다. 기흥구 가는데 한 이십오 분 정도면은 갈 것 같긴 해요. 그 정도면 충분히 가니까 여기가 지금 콜이 하나도 안 떠요. 기사님도 저 포함 두 명밖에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괜히 여기서 다른 콜을 기대하기보다는 있는 콜에서 빨리 빠른 시간 안에 점프해서 일단은 그래도 제가 라이딩해서 어디든 갈 수 있는 지역으로, 콜 나오는 지역으로 갈 수 있는 곳으로 점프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저는 일단은 기흥 영덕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덕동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Let's go. 유후. 아, 요런 길로 안내하는구만. 그래, 나쁘지 않아. 가는데 문제 없어. 아, 제가 바보 같았어요. 어, 왜냐면은 그 콜마너가 오늘 세 콜을 타면은 만 원을 더 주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두 콜을 탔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오는 게 카카오에도 있고 콜마너에도 있었는데, 콜마너로 잡았으면은 만 원을 더 받는 건데 카카오로 잡아가지고 지금 만 원을 못 받아요. 그래서 콜마너 콜을 하나 더 타야 되는데 콜이 없어요. <laughs> 아, 이런 멍청이. <laughs> 멍청이. <laughs> 이번에는 무조건 콜 뜨면은 콜마너 걸로 타야 돼요. <laughs> 금액이 싸더라도. 자, 여기서는 지금 보니까 콜이 아예 없는데 결정을 해야 돼요. 이쪽으로 우측으로 가가지고 기흥, 신갈, 신갈 쪽으로 해가지고 콜을 잡으러 갈지, 아니면은 이 왼쪽으로 해서 수원 영통으로 넘어가서 그쪽에서 콜을 잡을지, 반경을 좀 키워보긴 하겠지만 콜은 없어요. <laughs> 아저씨 잡혔어요. 킥보드 신호 위반했어요. 내꺼 잡았다. 아, 저기 지금 킥보드 타시는 분이 저기서 신호 위반하셨거든요. 그래서 경찰 아저씨가 바로 잡았어요. 바로 잡았는데 대리기사님이신데 그냥 죄송하다고 바로 말씀해 주시니까 어, 그 좀 이렇게 해주신 것 같아요. 다행이죠. 그래도 여기는 좀 큰 사거리니까 무단횡단 뭐 차 신호 위반하는 건 좀 위험한 것 같아요. 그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아까 그 콜만, 아니 그 카카오에서 계속 만 오천 원짜리 수원 고등동 가는 게 떠 있었는데 그게 결국에는 콜만원으로 옮겨왔어요. 나이스 하죠? <laughs> 요거 타면은 만 원 더 받죠? <laughs> 그러면 나는 이게 만 팔천 원 콜이 아니라 만 팔천 원에 팁 만 원으로 측정을 해야 되나? 그러면 이만 팔천 원. <laughs> 나이스 합니다. 자, 저는 이 콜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콜들은 스샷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나 오늘 마무리 이벤트만 몇 번을 하는 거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두 시고요. 여기 이제 수원 도착해가지고 이제 마무리했습니다. 콜만원 콜을 마무리했기 때문에 이벤트 금액 만원까지 추가돼서 나이스 하죠. 거기다가 어씨, 이거 잡아야겠다. 오, 대박. 율전동 가는 콜 잡았어요. <laughs> 나 어차피 거기까지 라이딩인데. 나이스 하죠? 손님은 바로 요 근처에 있죠? 오, 나 집에서 집에까지 라이딩해서 갈라 그랬는데 여기 콜 잡았어요. 나이스 하죠? <laughs> 오호. 자, 일단 이 콜까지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일단은 콜만원 세 콜 타는 이벤트에서 만 원을 더 받은 것 같고, 거기다가 아까 첫 번째 콜이 경유가 조금 있었는데 진짜 조금인데 그 오천 원 더 받아가지고 오만 오천 원 콜이 됐고, 어, 오늘 뭔가 나이스한데? 그, 거기다가 지금 이 복귀 콜까지, 어, 좋습니다. 이것까지 하고 딱 마무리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어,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저희 그 단톡방 그거 하니까 지금 여섯 명이 있는데, 어, 뭐 저희가 스무 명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초보분들께는 그래도 조금의 정보가, 정보를 드릴 수도 있고, 그래도 조금의 경력이 있다 보니까 초보분들한테는 조금의 도움을 드릴 수도 있, 장비 관련돼 있는 정보들도 어, 좀 빠삭한 동생도 있고, 그 사고 관련해서도 좀 잘 알고 있는 동생도 있어서 아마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 대신 저희가 뭐 나름대로 저희끼리 지치지 않고 으쌰으쌰 하면서 콜을 타자라는 그게 조금 더 있기 때문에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개인톡 해가지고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안전하게, 아, 저는 이제 요 마지막 콜 타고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홀인원 대리운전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나이님들 끝까지 안전운전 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끝까지 함께 가요. Let's go. 유후. 어디 계십니까?
Ayo 친구, 저 여자 좀 봐. 엉덩이 신난 거 봐. 자꾸 깜찍해. 오늘 물 좋네. 내 스타일이네. 여기 아가씨들 모두 다 매끈해. 이리로 와봐, 내 손을 잡아. 두려워 마라, 신나게 놀아. 섹시한 like it, 네 허리 like it.
상큼한 like it, 귀요미 like it, that that that's more like it, that that that's more like it, that's more like it, that's more like it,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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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more like it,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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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